안녕하세요. 결혼의 달인 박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40세 이상의 미혼 여성이 미혼 남성만 원할 때 거기에 대한 상담을 제가 좀 해드릴게요. 제가 이런 상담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제가 많이 상담하는 거는 만혼, 한 30, 한 4, 5세 이때부터 제가 재혼적으로 좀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40세가 지난 여성분도 자기가 미혼이기 때문에 내가 미혼만 봐야 되겠다, 저는 미혼만 좀 맞춰주자 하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현명하지 못한 생각입니다. 섞어 보셔야 됩니다. 미혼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재혼 중에서 출산을 하지 않은 무출산, 사실혼 다 보셔야 되고요. 거기다가 만약에 여성분이 42살 위다, 2살 위다, 42, 43, 44 이 정도 미혼이시라면 무조건 출산을 할 남성도 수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출산을 한 남성분 중에 자녀를 본인이 키우는 경우가 있을 거고 전 배우자가 키우고 혼자 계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출산을 안 했기 때문에 남성분이 자녀를 키우는 경우는 내가 감당이 안 된다 그러시면 비동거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 만약에 여성분이 뭐 나는 남자분이 사별 같은 경우, 만약 전문직 남성분이 사별인데 애가 있다 그러면 남자분이 키워야 되니까 나중에 애를 유학 보내거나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경우라면 한번 잘 그 남성분의 프로필을 들어보시고, 아, 만약 이분이 애가 있지만 사별이고 뭐 애가 유학을 보낸다면 그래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겠다 하신다면 한번 선을 보시는 게 맞다. 제가 이 미팅을 잡다 보면은 진짜 프로필은 두 분이 다 완벽해요. 넣으면 바로 결혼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제가 이 두 분은 넣으면 참 안 될 것 같은데도 두 분이 결혼까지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두 분이 만났을 때 프로필은 조금 두 분이서 안 맞지만 두 분이서 만났을 때 대화를 나눠보고 이런 취미라든가 이런 얘기를 나눠보니까 두 분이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마음도 맞고, 그러니까 두 분이 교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일이 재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냉장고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을 주면 딱 100만 원짜리가 오고 200만 원을 주고 200만 원짜리가 오지만 이거는 조금 유도리가 있다는 거죠. 내가 어느 정도 이 폭을 넓혀 놓으면. 그래서 매니저가 잘 그거를 상담을 해서 성향을, 프로필 맞추는 건 기본이고요. 아, 이 여성분이 이런 성향이기 때문에 나이가 이 여성이 얘기한 것보다 이 남성분이 뭐 한두 살이 많지만 매니저가 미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이게 맞다. 일단 저를 보고 가입을 했기 때문에 나를 믿지 않느냐 한번 봐라. 이렇게 해서 결혼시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40세 이상의 미혼 여성분이 나는 미혼만 보겠다.
맞춰드릴 수는 있지만 미팅이 원활하지 않다. 많이 내려놓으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무출산하고 사신혼을 보셔야 되고, 아니면 위로 나이를 10살, 미혼만 보신다면 10살까지 푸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 비동거도 좀 남성분 조건이 상당히 좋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 생각이 듭니다. 제 회원님 중에 여성분이 42인데 이분이 맨 처음에 저한테 가입할 때 작년이니까 41살이니까 미혼만 보는 조건으로 가입을 제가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미팅이 원활하지 않다. 재혼을 풀자 그랬더니 사실혼만 풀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혼식을 하지 않은, 결혼식만 하는, 법적으로는 미혼 남자만 보겠다 그래. 그런데 올해는 그 여성이 무출산 열었고요. 한 살이 많아졌는데, 그리고 비동거도 조건이 좀 보겠다 그러더라고요. 왜? 미팅이 더디니까는 플러스가 없습니다. 사람을 만나야 뭐 결혼을 하든지 교제를 하든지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1년 동안 좋은 인연을 만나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맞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나에게 최고 우선순위를 두 가지 정도 두시라니까는요. 자, 나는 뭐 나이, 미혼, 혹은 나는 남성분 능력, 전문직 이런 걸 하면 그 두 개가 맞춰지면 나머지는 한번 봐라. 시간을 내서. 오히려 나이 들어서 이성 만나려고 선보러 다니는 게 더 스트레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사실 게 아니시라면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다양하게 좀 만나보면 그 남자 보는 눈도 뜨이잖아요. 남성 보는 눈도 생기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성을 좀 만나다 보면 보는 눈도 생기거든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낀 게 남녀분들이 진짜 하긴 남녀분을 잘 못 보더라고요. 남자는 여자를 잘 못 보고 여자는 남자를 잘 못 보더라고요. 저도 제가 이 일을 한 14년 넘게 하면서 이제는 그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딱 보면은 아, 이제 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40세 이상의 미혼 여성이 미혼 남성만 보신다면은 맞춰는 드릴 수 있다. 그런데 풀자, 섞어서 보자. 미혼도 보고 재혼도 보자. 그게 현명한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